몇 가지 원인상 우리는 이 문구 해석을 받아보는 게 맞다고 보고, 이건 지금 가, 끝까지 가봐야지 누가 이긴다 진다를 미리 지금 여기서 결정할 수는 없어요. 그 결과를 보고 예를 결, 결과를 보고 아까 예를 들어서 우리 주장이 받아들였다면 그때 가서 아까 그 여러 가지 문제 또 그
그러면 일단 예, 저기
자, 제가 비겁한, 비겁한 얘기 좀 할게요.
얘기할 수가 있고 그런 거지.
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좀 지부장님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이거 지방노동에 낸 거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음, 아니라고 봐요. 왜냐하면 나는 이사장님을 교섭상에서 겪어도 봤지만 뭐 위원장님도 겪어봤고 다 겪어봤지만 올해 임단협 이거로 인해서 내가 볼 때는 한 오십 퍼센트는 마이너스 되고 갑니다. 좀 비겁한 얘기라고 얘기했어요 먼저.
근데 이게 그건 연관돼서 생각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.
자, 아니 그러니까 아 그래서 박성준 지부장님 말씀하는 거에서 제가 공감이 가는 부분이 절대 저 백, 지피지기는 백 점 백승이잖아요. 이사장님하고 이사장님 성격이 그래요. 이런 거 하면은 토라져갖고 절대 우리 임단협 올해 수, 뭐, 뭐, 뭐 위원장님은 뭐 사월달 공투를 상당히 기대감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사월달 공투요? 저는 그것도 비관적이라고 봅니다. 뭐 회차 부족? 참 어이없는 변명에 비하지 않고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뭐 이게 철회 문제를 떠나서 이거는 신의칙에 어긋나는 행위를 같아요.
그러면 다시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. 자, 그동안 이사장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가 교섭을 해왔는데 또 그동안 만족한 결과를 얻어오셨습니까? 이사장님이 하자는 대로 따라, 따라왔는데 그 결과에 지금 다들 만족하고 계시냐고요.
그건 이십 년도 해보셔서 알잖아요. 만족하는지 안 하는지는.
교섭이라는 것은 교섭위원들 석상에서는 상대가 있기 때문에 나 혼자 결정하는 것 같으면 다 만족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. 근데 항상 상대가 있기 때문에 이 우리가 최대한 교섭을 이끌어서 최대한 아무리 잘했어도 현장에서는 불만이 있게 되는 거고요. 자, 지금 그동안 제가 볼 때는 저는 밖에서 지켜보고 다 겪어봤겠지만 이사장님이 원하는 대로 안 된 게 뭐가 있습니까, 지금까지? 자, 그래서 결과 지금 다들 만족하고 계세요? 임금 문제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우리 기사들이 현장에서 고생을 해가지고 서비스, 그러니까 이 시내버스 이용 만족도는 전국 최고예요, 대전이. 그리고 준공영 지역에서는 대전을 롤모델로 삼고 지금 오고 있어요. 그런데 우리 임금은 선두 갑니까? 꼴찌예요, 꼴찌. 준-, 준공영제 지역 중에서.
제가 말씀드린 것은 자꾸 이상하게 자꾸 얘기하는데 저는 지금까지 이사장님을 비율을 맞추고 뜻대로 지금까지 충분히 해왔다고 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이십 년 동안. 그러면 지금이라도 우리가 이사장님의 비율을 맞춘다는 표현은 좀 뭐하지만은 자, 이사장님의 의견을 우리가 많이 존중을 해서 온 결과가 지금 만족하냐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이사장님 의견을 무시한다는 건 아니에요. 그분 의견을 존중을 하되 우리가 할 일을 하자는 거예요. 저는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
아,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 이것도 위원장님이 민주노총 이서방이한테 전화통화 받고서 인지를 하신 거 아니에요. 본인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.
그럼 이, 내가 몰랐으면 안 했죠. 내가 이걸 몰랐으면 아니 그래요.
그 이서방이한테 얘기를 듣고서 인지를 한 거 아닙니까?
그 말이 맞아요. 내가 이 내용을 몰랐으면 난 안 했지. 근데 내가 안 이상은 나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이 문제를 내가 알았으니까. 몰랐으니까 내가 가만히 있었고.
그럼 그 행동하기 전에 왜 지부장들한테 좀 미리 얘기를 했으면은 같이 동참할
잠깐만, 잠깐만,
아니 아까 그
텐데.
잠깐만, 잠깐만,
부분은 제가 미숙해서 그랬다고 아까 사과 말씀 몇 번 드렸죠.
잠깐만. 제가 그 문제에 관해서는 취임식 끝나고 우리 저 강민영 지부장하고 둘이 들어가서 위원장실에 들어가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. 강민영 지부장도 그거에 대해 충분히 얘기를 했고, 왜 지부장들 긴급으로 회의를 먼저 해서 이걸 처리를 해, 해야 되지 않느냐. 그 당시에 김, 김 부장도 같이 자리에 있, 자리를 하고 있었어요. 자리를 하고 있었고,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 저 최정식 지부장 의견에 저는 절대 공감을 합니다. 근데 어쨌든 간에 위원장이 그때에 대해서 뭐 이미 일은 터져버린 상황이고 사과를 했고, 어, 이제 뭐 오늘 공식석상에서 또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를 뭐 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더 이상 뭐 왈가왈부 필요는 없고, 진짜 그렇게 했었으면 더 이상 뭐 이렇게까지 뭐 따로 할 것도 없었고, 그 당시에 충분히 토의를 하고 우리 위원장 어, 생각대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으면 그 당시에 늦기 전이니까. 어. 그러면 근데 지금 사실 이거 진짜 이거 이것도 모양 빠져요 진짜. 우리 저 이동률 집, 저 부지 부위원장 얘기했다시피 이거 넣었다가 또 씨발 눈치 보여갖고 쏙 뺐다. 그러면 바깥에서는.